포켓몬 유나이트.
안녕하세요. 오늘의 게임은 포켓몬 유나이트고 저는 겜시쿠입니다. 오늘은 리자몽 플레이를 해볼게요. 이번 일월 이십일 패치로 리자몽 조작감이 버프를 받았죠. 이제 화염방사와 불대문자를 이동하면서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럼 바로 랭겜 달려볼게요. 오케이, 자 조작감 버프 먹은 리자몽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래 라인으로 가기로 했고요. 우리 팀 망나뇽이 절대 자리를 양보해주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아래쪽으로 가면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계정 역시 리자몽 있는 계정이 제가 어, 티, 랭크가 낮은 계정밖에 없어가지고 어, 이번 플레이도 이번 플레이도 좀 마스터 랭크 같은 느낌은 안 들 것 같아요. 일단 다분히 먹어주고 먹어주고요.
뭐야 이건?
어, 저거 봐, 꾸꾸리 실수하는 거 봐. 저 마스터 랭크에서는 저런 실수 거의 안 나오거든요. 아, 근데 저 실수하는 거 봤죠 방금? 얼마나 조작감이 좋아졌는지 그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제가 리자몽 있는 계정이 이 계정밖에 없어가지고 아, 좀 아쉽네요. 아, 못 먹었다. 예, 도망치죠? 조나스모그 키고 도망치고요. 어, 도망치고. 어, 잠깐만, 잡을 수 있겠는데? 아니 아니야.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. 님피야 도망쳐 도망쳐. 도망쳐 될 것 같은데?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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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빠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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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오케이, 빠져 빠져. 됐어 됐어 됐어. 아, 이게 랭크가 낮다 보니까 조금만 기회가 생기고 조금만 조금 틈이 보이다 싶으면 들어가고 싶어 자꾸. 이러면 안 되는데 랭크가 낮다 보니까 조금 약간 얍 잡아보게 돼 상대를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비킨 먹어줍니다. 파이 리자몽 진입 물건 같은 경우는 자, 초점 렌즈, 힘의 머리띠, 도움 배리어 이렇게 세 가지 착용하고 있습니다. 이거 맘먹고 잡을 수 있겠는데? 잘 가라.
쭈빼기.
좀 무리하죠? 어, 저 무리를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무리를 합니다. 저, 어, 뭐, 모크나이퍼까지 어, 넌 잡은 김에 골까지 넣습니다. 이번에 이제 버프 먹은 게 화염방사랑 불대문자가 이제 이동하면서 기술을 사용할 수 있게 바뀌었죠. 일반 공격에 같아, 일반 공격 같은 경우는 좀 너프이긴 한데 이 화염방사랑 불대문자 조작감 버프가 엄청 큰 것 같아요. 그래서 빨리 화염방사 지금 쓰고 있는데 화염방사 지금 조작감 아주 좋아요. 지금 쓰는데 이거 봐, 움직이면서 쓰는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. 원래는 이게 안 됐거든. 화염방사 쓸 때 이 한번 멈칫했어요. 쓸 때 멈칫하면서 썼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동하면서 쓰는 게 안 됐다, 안 됐었는데 지금 이 패치 이후로 이동하면서 쓸 수 있게 돼서 치고 빠지기가 너무 잘 돼요. 이게 지금 내가 들어가고 싶을 때 들어가고 빠지고 싶을 때 빠지고 기술을 사용하면서 그것도 그게 너무 잘 돼서 너무 좋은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기존의 리자몽 유저분들은 이거 아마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저는 리자몽 플레이를 거의 안 해가지고 어, 뭐 저한테는 별 큰 의미는 없지만 리자몽이 주캐이신 분들은 아마 엄청 좋은 패치라고 생각이 될 것 같아요. 불대문자 배워주고요. 불대문자도 사실 이게 버벅이면서 딱 기술이 들어갔었는데 움직이면서 이제 기술을 쓸 수 있죠.
아, 이거 너무 좋다 진짜. 움직이면서 쓰는 거 너무 좋은데? 그냥 들어가 들어가 그냥 다 이거 뚜까 팰 수 있나? 안 돼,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. 야, 너무 오버했다. 아, 상대방 너무 얕잡아봤죠? <laughs> 아, 너무 얕잡아봤어. 이거 저 티어 저 랭크여가지고 이렇게 계속 얕잡아보게 되네. 어, 만보 들어오지만 저리 가시고. 얘 너무 무리하는데 얘? 어디까지 들어오려고 그러냐? 야, 무리하면 죽어야지. <laughs> 야, 어디까지 들어와. 거기서 눕방하고 있어. 남의 방에서. 남의 방에서 눕방하네 잠만보가. 리자몽 지금 플레이하고 있는데, 아, 저 느낌 좋은데? 조작감 너무 좋아요 진짜. 이거 봐, 움직이면서 쓰는 게 진짜 좋아요. 되게 부드럽다고 생각해야 돼요 지금. 움직임이 되게 부드러워요. 원래는 툭툭 끊기는 느낌이 있었는데 리자몽이 어, 기술을 쓸 때 끊기는 거 전혀 없이 엄청 부드럽게 움직여요. 마치 최신형 핸드폰을 산 느낌? 최첨단 고사양 컴퓨터를 사가지고 딱 내가 기존에 하던 게임을 돌리는 느낌? 그런 느낌이 들어요. 막 버벅이던 게임을 초고사양 컴퓨터 갑자기 사가지고 버벅이던 게임을 부드럽게 플레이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지금. 오, 너무 좋아. 뭐 일반 공격할 때는 원래 이렇게 부드러웠다 치지만 기술 쓸 때는 안 이랬었는데, 아, 어, 유나이트 기술도 지금 기술이 닿는 거리가 멀어졌죠. 그러니까 사거리가 멀어졌죠. 유나이트 기술. 예, 리자몽이 좀 단점이 뭐냐면 궁극기 캔슬이 진짜 잘 되거든요. 조금 유나이트 기술을 멀리 사정거리가 길어졌다는 건 좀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얼마나 안 끊길지 좀 기대가 되는데 그래도 좀 많이 끊길 것 같아요. 어쨌든 근접으로 들어가야 되는 기술이라서 유나이트 기술이 끊기지 않을까 싶어요 결국에는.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. 이번 리자몽 패치의 가장 중요한 점은 화염방사와 불대문자를 이동하면서 쓸 수 있게 됐다. 이게 엄청 큰 거거든요. 이거 하나만으로도 리자몽이 꽤 좋아졌어요 진짜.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가 너무 자연스러워. 어, 어 이거 맥구리? 잡을 수 있죠? 아, 너무 좋다 진짜. 움직임 압도적인데 이거 살짝. 일단 위에 위로 가서 로토무 한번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. 위에서 파이어로가 지금 있는데 뭐 파이어로 아무것도 못하죠? 파이어로 어디 가냐? 어, 저기 불새는 저리 가시고요. 양념치킨은 빠지고 로토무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애들 오기 전에 빠르게 로토무 잡고 오면은 그냥 궁 써버릴 거야 그냥. 오면은 바로 궁각이죠. 어, 너무 부드럽다 진짜. 리자몽 여러분, 리자몽 안 해본, 안 해보신 분 혹시 있으면 한번 해보세요. 기존의 리자몽을 아직, 아 뭐야, 상대 항복했네? <laughs> 아, 너무 빨리 끝났다. 한 판 더 하겠습니다. <laughs> 리자몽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상대가 너무 빠르게 항복을 하는 바람에 다시 했는데 이번에 제가 중앙을 가죠. 사막맵이니까 아래로, 요테리가 아래로 움직이고요. 일단은 정글이라서 아, 아 뭐야 방금 나인테일 씨 실수했죠? 저런 식으로 뺑 뺏긴다니까 한 번씩 저렇게 실수하면은. 오케이, 먹어주고. 정글 한 바퀴 돌고 좀 성장이 빠르니까 조금 더 공격적인 리자몽을 할 수 있겠죠? 랭크가 낮기 때문에 엄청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첫 번째 갱은 위쪽으로 갈게요. 왜냐면 위에 피카츄랑 염버니가 있어가지고 좀 되게 약하잖아요, 몸이. 몸땡이가 약해. 어, 뭐야, 민용? 아, 저 골 들어가겠네. 몸땡이가 약한 애들이 있어가지고 좀 킬 따고 싶어가지고 위로 올라왔습니다. 밑에는 어, 디펜스형 둘이 있어가지고 킬 따기 힘들어. 어, 이게 민용 잡아주고요. 일단 벌써 일 킬 땄고, 염버니, <laughs> 약간, 아, 얘들 너무, 잠깐만, 오케이, 염버니 따고요. 자, 피카츄까지. 피카츄까지 바로 딸 수 있을 것 같죠, 이거? 이거 내가 먹어주고요. 자몽열매 뺏어 먹고. 피카츄 어디 가냐, 어디 가냐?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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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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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카츄. 아, 이거 안 죽냐? 피카츄. 피카츄는 피가죽이 되어라. 그렇지. 피가죽 됐죠? 아, 이거 골 못 넣네. 아, 이거 골 못 넣는다. 아, 일단 빠져, 빠져, 빠져. 아, 골 못, 골 못 넣는 게 아쉽지만 역시 킬 많이 땄죠? 다시 돌아와서 정글 한 바퀴 돌아야 되는데 저 나인테일 뭐냐, 저거.
뭐야 이건?
<laughs> 아, 진짜 누가 저, 저 랭크 아니랄까봐. 야, 이 타이밍에 내 정글을 빼먹는다고? 아, 카정이 왔네. 아, 우리 팀한테 카정 당했죠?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여러분, 이러면 안 돼요. 지금 저 랭크 사람들 아직도 이러고 있네. 아, 이거 많이 알았다고, 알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러면 안 돼요. 정글로 간 포켓몬이 성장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방해하면 안 되죠. 불대문자 배워주고, 이거 신용 잡을 수 있죠? 잡을 수 있죠? 컷! 어, 컷! 그렇지, 컷 했죠? 아, 상대 정글 못 큽니다. 제가 두 번이나 땄어요. 불대문자 쏘고, 야, 너무 좋아 진짜. 불대문자 쏘면서 뒤로 빠지면서 쏠 수도 있고 앞으로 들어가면서 쏠 수도 있고, 완전 자유자재야 이거. 골 넣어주고요. 위에서 못 넣은 골 여기서 넣고, 어니부기. 어우, 불쌍하다 어니부기. 어, 이짐에 당하는데? 일단은 골 저기 위킨 잡아주고, 어, 데로트 왔죠? 아, 데로트 씨 두나스모크 쓰면서 방어하는 모습. 하지만 어림도 없지. 어림도 없지. 아직도, 아직도 신용이죠? 자, 데로트 디펜스형이라고 하지만 다구렌 장사 없고요. 여기 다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잘하면? 다 따자. 신용 따고. 이게 궁, 아, 궁이란다. 리자몽 진화했고. 갈가부기 먹으면 되죠? 아, 움직임이 진짜 부드럽다. 이거 진짜 너무 좋아요. 이거 안 해보신 분은 한번 꼭 해보세요. 물론 어느 정도 숙련도는 있, 있는 상태에서 하시고 아니면은 스탠다드에서 한번 해보세요. 이게 보는 건 어떨지 모르겠는데 이게 할 때는 확실히 그 달라요. 엄청 좋아졌다는 느낌이 확 들어요. 이 부드러운 이 느낌이. 이 조작감 하나 바뀌었을 뿐인데 너무 좋게 느껴진다 진짜. 위에 아직도, 아직도 레비풋이죠? <laughs> 어, 궁 써주고요. 다 잡아, 다 잡아. 이 물몸들 다 잡으면 되죠? 피카츄 이거 피가죽 되었고요. 자, 리자몽, 아, 여, 아, 리자몽이 아니네. 망나뇽 따주고요. 망나뇽까지. 어, 삼연속 킬. 궁, <laughs> 궁각 시게 나왔죠 방금. 물몸 둘에다가 망나뇽 반피 밑으로 있어가지고 개꿀이었죠. 자, 로토무까지 먹어주면서, 아, 이거 또 항복하겠네 얘네들.
비킨 먹어주고 살짝 가서 한번 각을 봅시다. 이거 한번 넣을 수 있는지. 써주고 써주고 그렇지. 불대문자 저기다가 박아놓으면 아무것도 못하죠 상대. 아, 레비프 죽었고요. 골 넣어주고. 야, 피가죽 피가죽 어 피가죽이 되었고요. <laughs> 피카츄는 피가죽이 돼야 제맛이지. 어, 데로트? 데로트 오지만 어림도 없지. 어림도 없지. 어, 궁 썼다 데로트. 잠깐만. 어, 이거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냐 근데? 좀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슬슬. 아, 이거 오버한다 오버한다. 이거 빠지자. 아, 잠깐만, 나 죽겠는데? 아, 데로트 바이 잘 가고요. 야, 빠져 빠져 빠져. <laughs> 잠깐만. 님피아 빠져라 빠져라. 어, 님피아 이 킬 땄죠. 하지만 이거 또 항복하겠는데? 어, 삼 연속 킬. 피카츄는 또 피가죽이 돼. 아, 바로 항복하네 진짜. 이렇게 리자몽 플레이를 해봤는데 확실히 이 조작감이 진짜 좋아졌어요. 이게 뭐 딜이 세지고 이런 건 아닌데 이 조작감 하나 바뀌었을 뿐인데 리자몽이 되게 플레이하기 편해졌거든요. 그러니까 플레이하기 쉬워졌어요. 움직이면서 쏠 수 있으니까 내가 들어가고 싶을 때 들어가면서 기술 쓰고 빠지고 싶을 때 빠지면서 기술 쓸 수도 있다는 이게 되게 장점인 것 같아요. 와, 십 킬 했네 그 짧은 시간에. 기존의 리자몽 유저였던 분들은 되게 되게 잘하실 것 같아요. 이거 바뀐 이후로. 리자몽, 앞으로 리자몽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리자몽으로 행복 유나이트 하세요. 그럼 바이!